네, 평택시 사회복지협의회 주민돌봄센터에서 나온 사회복지사 이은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복지넷에서 이제 공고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제 공고를 수시로 봤었고 매번 마음만 먹고 있다가 이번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이제 신청서를 냈는데 네, 선정이 돼서 너무 기뻤습니다. 저는 요가 프로그램이랑 그 향수 만드는 프로그램 두 개가 가장 좋았고요. 향수 평소에 그냥 완제품만 보다가 이렇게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배울 수 있고 또 직접 만드니까 이번 여행에서 나만을 위한 뭔가를 할 수 있어서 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역대 받은 교육 중에서 가장 <laughs> 힐링이 되는 프로그램이어서 추후에도 다른 분들, 지인분들한테도 정말 추천해주고 싶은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멀리서 오신 분들 많으셔가지고 그래도 잠깐 잠깐 밥 먹으면서 이제 얘기 나누면서 그래도 기관에 대해서 조금씩 알게 되고 그것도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이런 프로그램이 뭐 사회복지사 소진 예방 프로그램이 워낙 많이 있어서 여러 번 참가했었는데 대부분 교육이고 강의고 막 이런 식이다 보니까 좀 더 힘든 부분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힐링할 수 있어서 이런 프로그램이 정말 더 확대돼서 정말 힘들어하는 이제 사회복지사들에게 좋은 이제 경험의 기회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실 2박 3일도 이제 회사에서 시간 빼서 오기는 되게 긴 시간이라 생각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다음번엔 꼭 4박 5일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서 <laughs> 집에 돌아가기 싫어요. 가치충전소 온!